안녕하세요. 제가 바로 어머니와 상간남 사이에서 나온 혼외자이거든요. 한때는 작가를 꿈꾸기도 할 정도로 글을 능통하게 썼었는데 그간 세월이 오래되기도 하고 막상 제 사연을 쓰려고 보니 어디서부터 써야 할지 모르겠네요. 저는 현재 서울의 후미진 어느 달동네 작은 단칸방에서 살아가고 있는 60대 노인입니다. 원래 가족은 아내와 딸 하나가 있었는데 지금은 다 안 보고 살고 있습니다. 사람의 인연은 때론 참으로 가볍더군요. 부부의 연은 말할 것도 없고 귀하고 가치 있다 부르짖던 천윤조차도 간혹은 잘 지내는 이웃들보다도 별 볼일 없을 때도 있습니다. 예전 저희 가족이 그렇단 얘기는 아니지만 딴에 말하자면 그렇다는 겁니다. 누군가 인생은 60부터라고 할 정도로 요새 60대는 육안으로 나이를 가늠하기 힘든 만큼 젊으신 분들이 많으시죠? 그런 분들이 저는 참 부럽습니다. 저는 40대에 충격적인 일을 겪고 이회생 불가능한 고통을 받아서 그런지 60대이지만 80대 가까이 되어 보일 정도로 많이 늙었거든요. 세월의 흔적인 주름은 그 사람이 어떤 삶을 살았다고 알려준다는데 거울을 보자면 전 스스로가 부끄럽고 흉측하기 이를 데 없어 가끔 모습에 치가 떨리기도 합니다. 태어나면서부터 전 모두에게 재앙인 존재였단 걸 모르고 산 것 또한 큰 죄지요. 모든 건 제 부정한 어미로부터 시작이 되었습니다. 어미 역시 제대로 맘먹고 드러내자면 제 인생만큼 역겹긴 마찬가지겠지요. 저는 어렸을 적 외아들로 부모님과 화목하게 살았다고 생각했습니다. 저희 아버지가 출판사 사장으로 근무했던 덕분에 전 책을 가까이서 접할 기회가 많아 자연스럽게 책과 가까이 지내게 되었고 글 쓰는 것도 좋아해서 일찌감치 진로를 결정했습니다. 제게 꿈을 심어줬던 아버지는 다정다감한 성격인 반면 어머니는 오히려 무뚝뚝하고 감정 표현을 잘 안 하시는 분이셨어요. 사근사근한 성격이 아니라서 어렸을 적부터 친엄마임에도 불구하고 벽이 있었습니다. 친구처럼 친하게 지냈던 아빠와는 달리 엄마와는 뜨뜻미지근한 관계로 지내었고 아버지는 그런 엄마와 저를 친하게 지내게 하려 했지만 제가 엄마를 닮았는지 둘 다 성격이 비슷해서 항상 평행선을 유지했어요. 그러던 중 중학교 2학년 때인가 머리가 굵어지려 할 무렵 저는 친구네 집에서 놀다 오던 밤, 그 밤에 엄마와 오래전부터 저희 집에 드나들었던 아빠의 지인 후배가 여관에서 나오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믿을 수가 없더군요. 맨날 집에서는 굳은 얼굴만 하고 있던 엄마가 그 남자랑은 희덕거리며 갖은 교태와 아양을 떨고서 제가 여태 못 본 모습으로 즐거워하고 있었습니다. 그 파렴치한 놈은 독신으로 어쩜 쿵과 짝이 그리도 잘 맞던지. 하, 심장이 무너져 내리는 것 같더라고요. 엄마가 다른 남자와 외도하는 모습을 목격하는 그 억장이 무너지는 심정은 차마 당해보지 않은 절대로 모를 것입니다. 가끔 휴일날 엄마가 새빨간 거짓말로 아빠를 속이며 나가는 게 보였지만 제가 할 수 있는 일이라고는 없었습니다. 그렇지만 이러다 진짜 아빠가 상처받을까 싶어 하루는 용기를 내어 외할머니 일을 돕는다는 핑계를 대며 외출하는 엄마를 붙잡고선 통사정을 해보았어요. 엄마, 나가지 않으면 안 돼? 오늘 아빠랑 같이 외식하자. 아니면 어디 가까운 데라도 바람 쐬러 가자. 내가 외할머니한테는 엄마 못 간다고 연락할 테니까 같이 있자 우리.
응. 하지만 엄마는 절 딱한 눈빛으로 한참을 보다가 어깨를 토닥이고는 미안하다며 꼭 가봐야 한다고 기어이 나서더라고요. 외할머니 일을 돕는다면서 유난히 이 새빨간 입술에 뾰족 구두를 신고 나갔던 엄마였네요. 제가 말려서 될 일이 아니란 걸 깨달았습니다. 저는 그 이후로 속으론 엄마 취급도 안 하면서 살았어요. 제발 엄마가 그놈과의 더러운 관계를 들키지 않기를, 그저 아빠가 이 모든 추악한 진실을 모르길 바라는 마음으로 하루하루 살얼음판을 걸으며 살았지만 저를 보며 웃는 아빠를 위해 효도하고 싶었습니다. 철이 빨리 들어 공부도 악착같이 더 열심히 했고 아빠가 기뻐하는 일이라면 다 해주고 싶었습니다. 덕분에 저는 늘 상위권의 성적을 유지했고 고3 때 본 시험은 운이 좋았는지 만점 가까이 나왔습니다. 문예창작과나 국문학과를 지원하려는 절 다들 뜯어 말리며 전문직을 가질 수 있는 과를 가라며 조언했지만 단 한 사람 아빠만은 제 꿈을 응원해주더라고요. 아빠는 우리 아들이 꿈을 갖고 있는 것만으로도 참 좋다. 누구네 자식들은 이 꿈도 없다고 하는데 넌 목표를 세우고 이루기 위해 최선을 다해 노력하니 아빠는 그런 너가 참 자랑스러워 뭐. 만약 이도저도 안 되면 아빠 출판사에 와서 같이 동업하면 되지. 안 그러니 다른 사람 말 듣지 말고 너가 하고 싶은 거 하면서 잘해나가거라. 라고 말씀을 해주시니 어찌나 감사하던지요. 저는 아빠의 조언을 가슴 깊이 새긴 채 든든한 아빠의 배웅을 받고 시험장을 들어가려 하는데 끼 하는 소리와 동시에 사람들이 웅성거리는 게 아니겠어요? 얼떨결에 보니 맙소사, 방금 전까지 절 바래다주며 시험 잘 보라던 아빠가 제 눈앞에서 교통사고를 당하셨습니다. 저는 차마 믿지 못할 현실에 정신이 아득해져 왔고 사람들을 물리치고 아빠를 껴안으며 우리 아빠 좀 살려달라고 엉엉 울었습니다. 대학 시험이고 나발이고 아빠를 쫓아 병원으로 향했습니다. 아빠는 혼수 상태로 4일 정도 있다가 깨어나셨고 교통사고의 대가는 참으로 인정하기가 혹독했어요. 차와 추돌할 때 다리를 잘못 다쳤는지 제 기능을 하기가 어렵다 하더라고요. 아빠는 절망하며 힘겨워했지만 애써 가족들에게 괜찮은 척하며 그 와중에도 제 포기해버린 대학 시험을 걱정하시며 진심으로 미안해하셨습니다. 저는 아빠의 손을 꼭 잡고 시험은 어차피 해마다 있으니 괜찮아요. 자신 없었는데 차라리 잘 됐죠 뭐. 1년 동안 공부 준비 더 열심히 해서 좋은 성적 거두면 되니까 아빠 몸이나 신경 쓰세요. 라고 어른스럽게 얘기해주니 아빠는 저를 붙잡고 미안함에 하염없이 우셨네요. 엄마는 그런 저희 부자를 뜻모를 시선으로 응시만 하시더라고요. 대체 엄마란 여자는 무슨 생각을 하고 있는지 머릿속을 해부하고 싶을 정도였습니다. 아빠는 장애 판정을 받게 되었고 휠체어 신세를 지게 되었습니다. 양심은 있었는지 엄마가 열심히 아빠의 재활훈련을 돕긴 했어도 두 다리로 몸을 지탱하긴 어려웠어요. 다만 저는 그날의 트라우마 때문인지 이상하게 해마다 대학 시험을 볼 때면 식은땀과 불안함이 절 정신적으로 너무나도 힘들게 했습니다. 시험 보는 내내 귓가에 브레이크를 밟는 끼 하는 환청이 들려 그것 때문에 저는 3번의 시험을 모두 망쳐버렸습니다. 결국 저는 대학을 포기하게 되었어요.
군대를 다녀오니 어느새 전 20대 후반으로 접어들었고 변변한 직업 없이 글에만 올인하겠다며 글을 쓰니 전 어느 순간 30살까지 되어 이제는 집안에 손 벌리는 것이 치욕스러운 일이 되어버렸습니다. 죄책감에 이루 말할 수 없던 저는 결국 글 써서 밥 벌어먹겠다는 꿈을 접고 평범한 중소기업에 취직했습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만난 동갑내기 직장 동료와 3년 연애 후 결혼을 하게 되었습니다. 아내는 늦은 나이 때문에 아이를 빨리 가지려고 노력했지만 번번이 습관성 유산을 하게 돼버려 결국 직장을 그만두고 아이를 기다렸습니다. 아내는 회사를 그만둔 지 5년 만에 임신이 되었고 10달 후 예쁜 딸을 보게 되었어요. 허나 기쁨이 채 가시지도 전에 저희에게는 또 다른 비극이 찾아왔습니다. 저희 아버지께서 당시 높은 지대에 있는 단독주택에 살고 계셨는데 아빠는 혼자 휠체어를 끌고 나왔다가 비탈길의 속도를 이기지 못하고 사고가 일어나 60대 중후반 이른 나이에 저 세상으로 떠나고야 말았네요. 아빠의 묘 앞에서 얼마나 울었는지 모릅니다. 하지만 엄마는 독하게도 사람 갈 때 되었으니 간 것뿐이라며 눈물 한 방울 흘리지 않은 채 묵묵하게 장례식을 진행했고 손님들을 맞았습니다. 속으론 아무리 딴 맘을 품고 있을지언정 겉으로나마 상중 찾아온 손님 생각해서라도 슬픈 척하는 성의 정도는 보였음 좋았을 걸 온갖 정나미가 떨어지더군요. 심지어 처갓집에서도 엄마의 이런 태도에 대해 의아하게 생각했는데 이런 뒷말들을 듣게 하는 것도 저는 너무나 짜증이 났습니다. 그러다가 상간남이 두꺼운 낯짝으로 조문객으로 찾아왔는데 우리 가정의 모든 비극이 저치로부터 시작된 것 같아 가만두고 싶지 않더군요. 엄마도 그놈도 멱살 잡고 한바탕 하고 싶은 거 간신히 참고 버티고 있는데 또 둘이 나가대요. 얼마나 절절한지 그 새를 못 참고 사람 시선을 피해 뒷구녕으로 만남을 가지는데 어떻게 사람으로서 배우자의 장례식에서까지 저럴 수가 있는지 엄마는 사람도 아니었습니다. 다 늙어서 무슨 추태인 건지 도저히 참을 수가 없더군요. 눈이 뒤집힌 저는 더러운 그것들을 끝내줄 요량으로 단단히만 비집고 뒤쫓아갔는데 태훈이에게 내가 사실 친아버지란 것 정말 평생 감추며 살 거야? 이젠 그 남자도 저 세상 갔으니 알아도 되지 않아? 순간 제 귀를 의심했습니다. 친아버지라뇨? 제 친아버지는 지금 장례식장에서 고인이 되신 분인데 제게 또 다른 친아버지가 있단 말입니까? 세상에 이게 무슨 소리던가요? 부들부들 몸이 떨려오는 제 귓가에 엄마의 음성이 이어 들렸습니다. 자기가 태훈이한테 친부라는 걸 밝히고 싶은 심정은 알겠지만 벌써 태훈이 나이 40인데 이제 와서 밝히면 뭐하겠어. 그냥 난 태훈이가 저 세상 간 그 사람이 자기 애비라고 알고 살았으면 좋겠어. 나한텐 악마 같은 짓을 했지만 그 사람이 태훈이한테 정을 많이 줬어야지. 물론 그 사람도 자기 자식이 아닌 걸 몰라서 잘해줬겠지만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분명 더러운 짓거리를 한 건 그것들인데 제가 마치 불륜을 들킨 것 마냥 심장이 두근거리더라고요. 저는 예기치 못하게 그들의 공범이 되어 있었습니다. 사실 진짜 더러운 존재는 저였습니다.
저는 그들의 더러운 불륜의 씨앗이었고 제가 그토록 지켜주고 싶었던 아버지를 농락한 용서받지 못할 존재가 되었습니다. 털썩 자리에 주저앉는 소리가 들렸던지 깜짝 놀란 그들은 넋이 나가 있는 절 발견했고 모든 충격적인 사실을 들은 절 보고는 둘 다 어쩔 줄 몰라 하더이다. 고통스러움에 목이 메어 숨을 쉬기가 힘든 와중에 왜 이렇게 눈물이 쏟아지던지 흘러내린 정확한 눈물의 의미조차 모른 채 저는 한참 동안이다. 땅에서 뒹굴며 통곡했습니다. 아버지 장례식에선 눈물 한 방울 흘리지 않던 엄마가 그런 제 모습을 보고 덩달아 눈물을 떨어뜨리더라고요. 미안해 태훈아. 이런 식으로 알게 하고 싶진 않았는데. 사실 내 아버지는 아무 소리 하지 마. 엄마는 어떻게 이렇게 한결같이 잔인할 수가 있어? 엄마는 악마야. 절대로 용서받지 못할 끔찍한 사람이라고. 나 엄마 죽어도 용서 못해. 이젠 우린 끝났어. 다신 보지 말아요. 이 지긋지긋한 악연 모두 다 끝내자고요. 라고 하자 엄마는 입술을 깨물고는 억울한 듯 제게 항변했습니다. 잔인한 건 네 아버지. 아니 그 사람이야. 내가 평생 어떻게 살아왔는 줄 알아? 살면서 일이 잘못되면 모든 원망을 나한테 쏟으면서 내 피를 말린 사람이야 그 사람이. 이혼해달라고 해도 죽도록 안 해주고 차마 말하기도 버거운 심한 말들로 날 아프게 하고 옆에서 감시하고 의심하면서 내 인생 지옥으로 만든 사람이라고. 사고 이후로 몸 불편해진 후 회사 판 돈으로 사기당하고 말아먹고 재산이며 뭐며 다 없애버린 후 뒷감당은 나한테 지우고. 그래서 내가 지금 보험일까지 하면서 이 나이 되도록 네 애비 빚에 허덕이고 있는데 이 정도면 네 아빠가 나한테 충분히 벌주고 있는 거 아니니? 저는 모든 할 말을 잃고 그냥 뒤돌아섰습니다. 저 따위 말을 지금 변명이라고 하는 건가요? 저더러 이해하라고 하는 겁니까? 아버지 장례식에도 제 존재 자체가 불순하고 죄스러워 차마 들릴 수가 없었어요. 멀리서나마 아버지 가는 길을 지켜보고서 무릎을 꿇어 비록 자격 없는 저이지만 아버지에 대한 마지막 예를 마쳤습니다. 아니나 다를까 아빠 돌아가신 후 3개월 좀 넘어서 엄마는 상간남이랑 살림을 합쳤습니다. 웃긴 건 뻔뻔스럽게도 제가 나갈 적만 골라 제 아내와 손녀를 만나러 자주 들렀다 하는데 백화점에서 비싸게 파는 아기 옷들 어머니께서 사왔다며 아내가 무척이나 좋아했어요. 허나 탐탁치 않았던 전 아내의 손에서 그 옷들을 뺏어 가위로 찢어버렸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어머니는 제가 집에 있는 줄도 모르고 버젓이 상간남과 집에 왔는데 물 만난 고기 마냥 아빠 돌아가신 후 상간남과 함께하는 삶이 즐거운지 아주 신수가 희나더이다. 아내는 어머니께서 우리를 위해 준비해준 거라며 받은 돈 봉투를 내밀고는 딴에는 시어머니와 절 화해시킨답시고 노력했지만 전 보란 듯 아내의 손에 돈 봉투를 뺏어 딱지 내리꽂듯 내팽개쳤네요. 그 모습을 본 상간남 나부랭이가 서류를 하나 내밀고 꼴값을 떨며 말하더군요. 나도 네 전에 아버지처럼 내 꿈을 이루게 해주기 위해 노력하고 싶다. 습작한 것들을 보니 그래도 꽤 재능이 있는 편 같은데 아비 노릇하는 게 아니라 너의 재능을 봐서 내가 책을 내주고 싶어 라고 지껄이는데 책이고 뭐고 그냥 꺼지라고 했습니다. 아내에게는 모든 것을 다 털어놓고 저는 그들하고 의절을 하고자 했어요.
하지만 아내는 도무지 제가 이해가 안 된다는 듯 그간 그들이 쳐놓은 공작에 걸려서 그랬는지 어머니와의 천륜을 배반한 저만을 탓했습니다. 사실상 당신을 잘 키워주신 분이긴 하지만 엄연히 따지면 돌아가신 아버님과는 아무 혈연관계가 없잖아. 그것 때문에 왜 진짜 천연관계인 친어머니를 끌어내려고 하는데. 친아버지 친어머니 이제 다 만났는데 화합해서 행복하게 살 날만 남은 거 아냐? 돌아가신 아버지 집에서 당신 이런 맘 알아주기라도 해서 뭐 한 푼이라도 도움 준대. 내가 그간 말을 안 해서 그렇지 어머님 아버님 덕분에 얼마나 도움 많이 받았는 줄 알아? 힘든 와중에서도 자식들 살라고 도움 주시는 걸 보면 진짜 가족을 못 알아보겠어. 라며 가족의 정의에 대해서 늘어놓는데 저는 일단 아내가 그런 맘을 갖고 있었다는 것과 이제껏 저 몰래 그 파렴치한 것들에게 돈을 받아 생활비로 보탰었다는 것에 분노한 저는 아내와 크게 한바탕하고 집을 나와버렸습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오직 천륜이라는 관계 하나로만 본다면 제가 그들에게 한 짓은 죄가 되어 마땅합니다. 짐승보다도 못한 죄를 저질렀지만 어쨌거나 그들은 제 친부모니까요. 하지만 전 저를 키워주시고 사랑으로 길러주신 아버지의 정이 자꾸만 생각나서 저를 향한 그 큰 사랑이 떠올라 그 마음을 은혜를 묻히게 하고 싶지 않습니다. 천륜보다 더 큰 것은 은혜라고 생각하니까요. 아내도 저도 잘못한 것이 없고 서로 의견이 맞질 않은 건 어찌 보면 당연한 거지만 저는 더 이상 아내 얼굴을 보기가 힘들더군요. 그리고 더 정확한 이유를 들자면 여자를 믿을 수 없다는 게 제 결론입니다. 아내는 모르지만 혹여나 아내가 저 몰래 다른 놈의 아이를 임신한 게 아닐까. 저는 맘에 걸려서 몰래 유전자 검사를 했다가 친자라고 확인한 후 안심하고 또 그런 제 모습에 실망하고 아내와 딸에 대한 미안함이 밀려들어와 한동안 방황하고 너무나 괴로웠습니다. 아내에 대한 의처증 증세도 보이려 하고 아내의 모든 말과 행동이 너무나 의심이 들면서 살았는데 정신이 들어보니 아내가 제발 그만하라며 울고 있더라고요. 전 견디질 못하고 아내와 딸을 떠나버렸고 결국 이혼하게 되었습니다. 어머니의 부정한 짓에 대한 나비 효과는 결과적으로 제 가정을 잃게 만들었고 가족에 대한 신뢰를 잃게 만들어버렸습니다. 전 혼자가 되어버려서 60이 넘은 이제껏 힘들게 막노동 일하면서 단칸방에서 외롭게 생활하고 있네요. 죽지 못해 사는 맘이 딱 제 상황인 것 같습니다. 다만 한 가지 아른거리는 건 저희 딸이에요. 우리 딸도 이제 대학생이 되었을 텐데 그 아이가 많이 보고 싶어요. 아내도 재혼해서 가정이 있고 그 아이는 아내의 남편에게 아버지라고 부르며 잘 살 텐데 딸에게 혼란을 주고 싶.